안녕하십니까. 더깊은한방내과 대표원장 김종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중국, 그중에서 정주시에 와 있습니다. 중국에 온 이유는 언제나 제가 쓰는 약재, 그 약재를 선별하고 관리하기 때문에 그 중국 또는 뭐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고 약재를 직접 선별하고 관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중국 현지에서 들어오는 약재들 관리하기 위해 현재 왔습니다. 보통 제가 가는 곳은 박주시, 중국어로는 이제 보조시라는 곳에 안휘성에 위치한 도시가 있는데요. 여기가 중국에서 가장 크고 가장 많은 약재가 거래되는 곳입니다. 보조시라는 그 중국 안휘성, 여기는 지금 하남성에 와 있는데 그 사이에 경계선 비슷한 부분에 박주시라는 곳이 존재합니다. 뭐 박주는 한자로 박주, 그걸 중국어로 읽으면 보조가 됩니다. 이런 그 도시가 유명하게 된 계기가, 박주가 의외로 되게 유명한 도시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유명한데 약간 어색하시죠? 근데 박주를 가만히 보면 대표적인 거, 우리가 삼국지 읽으면 많이 아시는 조조의 고향입니다. 그리고 노자와 장자가 요 부근에 살아서 노장사상이 나온 곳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술 좋아하시는 분들, 중국의 백주, 팔 대 백주 얘기할 때 하나 나오는 고정공주가 여기 그 박주의 그 특산물입니다. 조조와 화타가 이 지역의 그 가장 유명한 인물이겠죠. 특히 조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삼국지, 위나라 뭐 등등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지만 또 다른 면에서 조조는 주신이라고 해서 술의 신, 뭐 삼국지에 보면 조조가 포도주 많이 먹었다는 얘기도 나오고 해서 중국에서 많이 일컬어집니다. 그래서인지 아니면 원래 옛날부터 여기가 풍요로워서였는지 모르지만 박주로 많은 약재들이 서로 오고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에서도 그 박주시를 중심으로 해서 그 한의약재, 그다음 중약재라고도 할 수 있죠. 이 천연물 신약, 아니, 천연물 약재들, 이 약재들이 다니는 유통의 핵심 코어가 되는 곳이 박주입니다. 이 박주에는 그 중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국가적으로 하고 있는 그 약재 관리하는 전산 시스템의 그 본산지도 박주에 있습니다. 내일 그 약주에, 그 박주의 약령시장 가보면 알겠지만 박주 약령시 뒤에 보면 커다란 건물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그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쪽에 서버랑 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를 중심으로 그 중국 전역에 있는 약재 거래를 다 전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많은 약재, 가장 많은 그 약재 종류, 그다음 도매상 이런 그다음 물류량을 갖고 있어서 한 천 개 정도 되는 도매상이 있다라고 뭐 중국 공식 판매, 그 중국에서 나온 공식 그 데이터에 보면 써 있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천 개를 다 보지는 못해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내일 가게 될 겁니다. 그렇게 박주는 그 약재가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가 제가 가서 보면 이미 중국에 다니는 뭐 수많은 약재들의 유통 과정을 중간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우리 화타 선배님이죠. 화타님께서 나오신 태어나신 그 지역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수많은 약재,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한약재 유통이 일어나는 곳이 박주입니다. 도대체 우리 김 원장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도대체 약재 선별은 제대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